한 번씩 그 대, 제가 얘기하는 거 아니고 대본에 써 있는데 민혁이 형 한 번씩 해봅시다.
와.
아.
오.
와. 어, 나 긴장되는데요, 선배. 아, 잠깐만요.
선배. <laughs>
그리고 이제 제가 허락해드릴 테니까 다, 다른 멤버들한테 다 형으로 하세요.
아, 진짜요?
아, 진짜요?
와.
선배님 한다고 좋아할 사람은 없을 거예요.
아.
다 제가 제가 허락할 테니까 모든 멤버들한테도 다 이제 형, 형 이렇게 해서 네.
멋있습니다, 형.
주헌이 형.
어, 좋다.
어, 해보고 싶었어.
어.
저 근데 오늘 멘트 쓴 거에 민혁 선배님이랑 써버렸는데 앨범에.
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쓸 때금 되지. 예, 다음 앨범부터.
<laughs> 앞으로 쓸 때 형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어. 그러면 정규할 때부터.
어, 어떻게 민혁이 형.
그러면 그래.
네.
와.
아!
그래 그래. 그래 그래.
감사합니다.
그 또 형준이는 주헌이 형 좋아하잖아요.
저도 주헌이 형 좋아하긴 하는데 민혁이 형도 좋아합니다.
아니 그러니까 아, 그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주헌이 형 좋아하니까 주헌이 형한테 또
와.
어?
주헌이 형 한번 해보라고. 난 또.
진짜요?
응.
어, 주, 주헌이 형.
아.
<laughs> 주헌이 형.
네, 아유 좋아요. 아마 주헌이가 되게 흐뭇하게 바라보고 있을 거야.
아,
아, 진짜요?
주헌이가 또 자주 찾아보거든요.
와, 진짜요?
진짜요?
예, 진짜로. 좋습니다.